이번에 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Ti hof 한 팀장이 직접 성능 테스트 비교까지 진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입니다. 자, 갤럭시 hof 알티엑스 이공팔공 Ti 십일 주년 기념 제품입니다. 한 팀장도 지금 이거 어렵게 어렵게 공수를 했습니다. 육 개월 할부. 이제 이백구십사만 원에, 이백구십사만 원에 결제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 상품은 과연 어떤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팀장도 이거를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그 십 주년 기념 제품으로 컬러풀 쿠단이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대단한 찬사를 받았었던 제품입니다. 다만 이 제품도 과연 그만큼의 찬사를 받을 수 있을지 컴퓨텍스에서 한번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던 제품인데요. 대한민국에 들어온 재고는 단 스무 개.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인드피씨에서 제품을 직접 구매를 하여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이 제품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, 패키지 상품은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성능은 또 어떤 성능 변화가 있는지, 같은 이공팔공 Ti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어떤 성능 차이가 있는지 네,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감없이 그 이백구십사만 원이 날아가는 순간입니다. 제품 내부까지 온통 하얀색입니다. 하얀색으로 도배를 했어요. 마치 눈 내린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 왕관 모양 보이십니까? 갤럭시 hof 제품만의 특별한 문양입니다. 그 고급 과자 박스 보면 이렇게 통을 이렇게 열잖아요. 진짜 고급 과자 박스 여는 것 같은데, 아, 뭐가 또 있네요. 아, 이거는 이제 제품 완충제입니다. 삼 점 영 유에스비인 것 같은데요. 이 유에스비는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게끔 제공해주는 유틸리티 드라이버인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유에스비 보면은 여기 유에스비에도 hof 문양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기둥을 설치해서 그래픽카드를 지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줄 수 있게 하는 뭔가, 네, 그 지지대의 역할을 하는 그 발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그래픽카드 지지대, 아, 이게 그래픽카드 지지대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. 여기 삼각대가 있고 이 두 개가 있는데 플라스틱 가이드 두 개가 있는데, 만약에 그래픽카드를 여러 장 장착을 해도 한꺼번에 또 지지를 해줄 수 있게 하는 그런 지지대인 것 같습니다. 쿨러마스터와 협약을 해서 이렇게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만든 것 같아요. 그래픽카드를 안전하게 장착하라고 이렇게 장갑까지. 또 아래에 뭔가 더 있어요 지금. 헉!
메모리가 들어있습니다. 아, 이래서 비싼 이유가 있었구나. 어, 한 장에 팔 기가, 총 십육 기가 세트고요. 갤럭시 호프 메모리, 이제 타이밍은 삼천육백에 씨엘 십칠, 삼천육백에 씨엘 십칠이라서 어느 정도 고수율 메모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메모리 자체가 그 보통 메모리 보면은 이 전부 다 하얀색으로 다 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플라스틱 부분으로 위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당연히 하얀색 엘이디가 나오겠죠. 만약에 알지비가, 알지비 엘이디가 나오는지 흰색 엘이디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제품 설명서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요. 제품 설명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주인공이죠. 마지막 주인공은 자, 한번, 와, 이게 무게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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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겁습니다. 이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이쪽 부분에 엘이디가 들어오거든요. 여기 이렇게 이제 스펙, 이제 갤럭시가 지금까지 달려왔던 그 연도를 표시를 해주죠. 이천십 년, 십 년부터 쭉 오면서 이천십구 년. 크, 진짜 멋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엘이디가 이제 들어옵니다. 그래서 riser kit을 세우셔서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는 riser kit으로 이용을 하시면은 엄청난 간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만약에 이 제품을 만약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대부분 다 riser kit을 사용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면 보면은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슬롯 하나, 그 다음에 디피 슬롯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one click, one click overclock 버튼이 있습니다. One click overclock 버튼으로 이제 쉽게 그래픽카드를 오버클럭 할 수 있습니다. 이 버튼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으면 오버클럭이 적용되지 않고요. 오, 이렇게 버튼을 쑥 눌러주면은 오버클럭이 적용이 돼서 더 높은 성능으로 그래픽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보면은 뭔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죠. 이 툭 튀어나온 부분이 이제 커스텀 수냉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커스텀 수냉으로 이 그래픽카드에 호스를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마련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커스텀 수냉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냥 이 제품 자체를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요. 커스텀 수냉 호스를 연결을 해서 더 높은, 예, 더 높은 효율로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끔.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엘시디 기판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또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하는, 아, 잠시만요. 여기가 아니네요. 그래픽카드의 이제 측면에 보시면 이쪽 부분에 그 엘시디 기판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엘시디 기판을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. 엘시디 기판을 잘 연결을 해주셨으면 여기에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를 이제 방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던 이 지지대에 연결을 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 지지대에 이 걸쇠를 딱 고정을 시켜가지고 예, 해당 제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두었습니다. 단점이 뭐냐면 이제 이 제품을 받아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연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 별도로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제품에 대한 설치 방법, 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와 있는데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는 나와 있지 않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실망스러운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가-, 나름 삼백만 원 가까이 되는 제품인데요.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개봉기를 마쳤고요. 야, 영, 이거 제품 내부에 안에 있는 히트 스프레더를 잠깐 안으로 살펴봤는데 우선 연결된 히트 스프레더 개수만 해도 야, 히트 파이프만 지금 총 아홉 개의 히트 파이프가 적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 그래픽카드에 이 정도 급으로 마련이 되어 있으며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이제 피씨아이 슬롯은 여기 이 슬롯을 차지하는데 이게 그래픽카드 두께가 굉장히 두껍다 보니까 최소한 삼 열, 삼 열 정도는 가볍게 차지를 하고요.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riser로 이제 세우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측면으로 꽂아서 하시는 분들이면은 그 아래로 추가로 그래픽카드 장착은 힘들 것 같습니다. 네. 예, 이렇게 sleeving 케이블을 세 개를 줬잖아요. 팔 핀 하나, 또 팔 핀 둘, 또 팔 핀 셋. 네, 이십사 핀이 들어갔는데 이거 뭐 메인보드에서 <laughs> 요구하는, 야, 메인보드도 이십사 핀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픽카드에 이십사 핀이 들어가네요. 하, 대단합니다 진짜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제품 외관이 어떻게 되었는지, 구성품은 어떤 게 들어있는지 이렇게 전부 다 확인을 해봤고요. 이 갤럭시 호프 알티엑스 이공팔공 Ti 십일 주년 에디션 제품, 그러면 바로 또 성능 테스트 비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을 성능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또 다른 알티엑스 이공팔공 Ti 제품도 같이 준비를 했고요. 그 알티엑스 이공팔공 Ti를 장착을 해서 그때의 성능과 그 다음에 이 갤럭시 호프 십일 주년 에디션 제품을 장착을 해서 비교 테스트 영상도 바로 진행해서 올릴 예정이며, 이 그래픽카드 제품의 온도, 온도도 궁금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실제 성능, 그 다음에 이 오버클럭 버튼을 눌렀을 때에도 그 성능도 다 보여드릴 겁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제품 성능 테스트를 위한 그 테스트 시스템 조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